야경국가와 복지국가의 차이점만 간단히 알려주세요. 야경국가, 복지국가 뜻은 아니까? 차이점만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야경국가는 최소한의 국가 유지 업무만 국가에서 담당하고 나머지는 모두 국민 개인의 몫입니다. 독점, 과점 등 국가 경제를 파괴할 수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도 전혀 손을 쓰지 않죠. 사회 내에서의 모든 문제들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한 자동 조절을 믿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복지국가는 야경국가가 실패했기에 이를 극복하기 위한 자본주의의 변화 방식입니다. 국민에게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해주고 경제 문제에 있어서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시장을 파레토 최적 상태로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국가입니다. 두 모델 모두 기본적으로는 자본주의에 근간을 두고 있지만 야경국가는 초기 자본주의 국가의 형태이고 복지국가는 중기 자본주의 국가의 형태입니다. 최근에는 신자유주의라고 하여 다시 야경국가처럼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